제가 많이 연결 좀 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이 차량은 기아 봉고 1.2톤 차량입니다. 예. 1.2톤 차량이고 유튜브에서 보고 저희 거 장착하러 오신 분이세요. 이렇게. 기존에 있던 타이어 빼시고 너트 풀은 다음에 저희가 이제 받으신 허브스페이스 장착하고 첫 번째로 이제 기존에 있던 너트, 예. 기존에 있던 너트 장착하신 다음에 이게 지금 오른쪽이죠, 상아?
네, 여기는 우산.
예, 이건 우산, 이건 정상 오른쪽이고 왼쪽으로 돌리면 풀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조이는 우산, 오른쪽은 우산, 저쪽 반대쪽 운전석 쪽은 좌산이니까 장착하실 때 꼭 유의해서 장착해 주시고, 꼭 기존에 있던 너트를 먼저 체결하셔야 돼요. 너트 높이가 다 저희가 드리는 이 너트는 높이가 좀 높아서 아마 먼저 체결하면은 두 번째 끼는 휠에 닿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너트를 꼭 체결하신 다음에 기존에 있던 너트를 체결한 다음에 두 번째 타이어를 낄 때 저희 거를 장착하시면 돼요. 이렇게 순서대로 방향 맞춰서 조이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22mm.
22mm 저희가 허브 스페이스에 꽂혀 있는 너트를 풀으시는 거예요. 예. 여섯 개 다 전부 풀으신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타이어를 장착하시는 거예요. 보면은 1.2톤 같은 경우는 저 허브 스페이스에 저 가락지가 저 은색으로 띠가 보이죠, 이렇게? 저 띠 가락지가 있으니까 저 가락지에 맞춘다는 생각으로, 네, 너트도 순서대로 그리고 이 기존에 있는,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 있는 타이어에 박혀 있는 볼트는 오른쪽은 우산, 좌측은 자산인데 저희가 판매하는 허브스페이스에 박혀 있는 볼트는 전부 다 우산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꼭 유의해서 장착하셔야 돼요. 자, 이쪽은 다 우산이죠. 그러니까 오른쪽은 전부 다 우산, 차량에 붙어 있는 볼트도 우산, 저희 허브스페이스도 우산이겠죠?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살살 조이면은 저기 앞에 보이죠? 저렇게 은색으로 이렇게 가락지 띠가 보이죠? 예. 저 띠에 맞춰서 꽉 끼우시면 돼요. 예. 이렇게 딱 맞아 들어갑니다. 예, 이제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반대쪽도 하시면 돼요. 자, 보셔도 되고, 조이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지금 보시면은 장착을 하시면은 이렇게 35mm, 1.2톤은 35mm, 1톤은 33mm 이렇게 있으면 이제 타이어가 짐을 많이 실었을 때 눌려가지고 배가 닿아서 타지는 파스가 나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있을 수가 없죠. 예, 물론 이제 주행 안정성도 좋아지고. 1.2톤 같은 경우는 장착하시면 이렇게 차 밖으로 나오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검사에서 문제되지 않죠. 예. 1톤 같은 경우는 적재함에 딱 맞는데 1.2톤 같은 경우는 한 3mm, 5mm 정도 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검사하시는 데는 여지껏 저희가 판매하면서 검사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건 쪼여야 풀려요.
이쪽은 이제 좌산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려야 풀리는 거예요. 이걸 꼭 유의하셔야 돼요. 온라인으로 구입하셔가지고 뭐 근처 장착장 가서 장착하셔도 되는데 간혹 이제 이렇게 이 고객님처럼 직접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방문하기 뭐 하루 전에 주시면 좋고 아니면은 방문하기 한 두세 시간 전에라도 좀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항상 준비하고 있으니까 좀 미리 좀 해주세요. 만약에 저희가 이제 외근 나가 있거나 현장에 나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연락을 주시고 방문하는 게 좋습니다. 다행히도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제가 근처에 있었고 저희 직원도 일하는 직원도 친구도 공장에 있었기 때문에 장착이 되는데 간혹 저희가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연락을 주셔야 돼요. 예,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는 왼쪽으로 돌려야 조여져요. 그쵸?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운전석은 첫 번째 차체, 그러니까 엑슬 대우에 박혀있는 볼트는 좌산, 그 대신 다시 또 저희 여기 박혀있는 이 허브 스페이스는 우산. 예, 그거 꼭 유의하셔야 돼요.
이거랑 친구랑 한 거 안 하랑 차이가 상당히 커요. 느껴지는 거. 제가 1포터 봉고, 1톤, 봉고, 네, 퍼센트, 100%, 4.4톤, 뭐, IT, 이거 영상 합니다. 왼쪽으로 있네요. 자, 왼쪽으로. 그렇죠. 자, 살짝 보이고. 1톤 보통 템포가 조금 세게 되면 중요하기 때문에 살짝 조금 세게 좀 권장해요. 워낙 많이 줘서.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좀 맞죠. 네, 그렇죠. 왼쪽 좌산, 오른쪽 우산, 저희 허브스페이스는 전부 우산. 우산은 오른쪽으로 돌려야 말이고 좌산은 왼쪽으로 돌려야 말이에요. 참고해서. 자, 연락처는 보시는 영상 하나 있으니까요. 연락드리고 아니면 네이버에 라승규제작소 하시면 거기서 판매하니까요. 거기서 구입해가지고 장점이나 뭐 해방하셔도 되고요. 그럼 하시면 됩니다.
자, 안녕히 여기까지. 이렇게 되시면 네, 정보.